예레미야가 지금 포로 생활 칠십 년을 확신시키기 위해서 네 가지 단계를 거쳤어요. 첫째 뭐 했죠? 편지 썼어요. 그죠? 네. 두 번째 뭐 했죠? 땅 샀어요. 세 번째 뭐 했죠? 기도를 촉구해서. 네 번째 뭐 했죠? 모델을 제시했어요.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? 야, 이래도 못 믿는단 말이야? 여러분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서 이래도 못 믿겠니? 라는 말을 던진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? 함께 고민해 봅시다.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? 여러 가지 반응을 할 수 있겠지만 성경의 근거에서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릴게요. 첫째, 글을 쓰고 행동해야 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듣든지 어쨌든지 설교를 듣든지 글을 했어요. 나 이제 하나님 말씀 안 전할래요. 백성들이 듣는 것도 같지도 않아요. 고향 사람들 마저 나를 죽이려고 듭니다. 나 하나님 말씀 안 전하겠어요. 라고 했더니 어떻다고? 마음이 답답하고 답답해서 불붙는 것 같아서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행동합니다. 그래서 말씀은 행동을 창출해요. 그 다음에는 무엇으로 하는가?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아까 부르짖자를 이야기했잖아요. 근데 기도하지 않는 이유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, 자신이 아직 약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. 약할수록 기도는 강해지고 강한 기도는 장벽을 뚫어내는 줄로 믿습니다. 근데 내가 아직 약하다는 것을 느끼지 않으니까 기도하지 않아. 또 하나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 이거예요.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사실 없어서 그래. 예레미야는 큰 일이라고 그랬고 이사야는 무슨 일? 새 일이라고 그랬어요. 근데 하나님의 이 큰 일과 새 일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 기대감이 없는 사람은 아예 기도하지도 않아. 여러분, 이것은 엄청난 것을 놓치는 거예요. 여러분, 기도는 하나님의 큰 일과 새 일로 나아가는 열쇠예요. 세 번째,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. 역사에서 배웠으면 좋겠어요. 다윗이 왜 성군이 되었을까요? 사울의 실패를 보았기 때문이에요. 르호보암 때 왜 두 나라가 둘로 짝 쪼개졌을까요? 아버지 솔로몬과 할아버지 다윗에게 배우지 않았기 때문이에요. 왜 아브라함 이야기가 성경에 자주 나옵니까? 왜 모세와 출애굽 이야기가 자주 나옵니까? 왜 성경 육십육 권 우리 손에 들어있습니까? 히브리의 역사를 통해서 배우라는 거예요. 배우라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말씀을 딱 떨어지면 글로 쓰고 행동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큰 일과 새 일을 기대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를 축복합니다. 말씀이 딱 떨어지면 아, 그랬었구나. 과거 역사로 돌아가서 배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시대를 밝히는 믿음의 횃불이 되어요. 그 바벨론에서 깜깜한 깜깜한 그 칠십 년 동안을 살아갈 때에 민족이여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을 기대합시다. 예레미야가 그 암흑세계에 든든히 서서 빛과 같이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. 오늘 우리가 그 자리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럴 때 하나님이 고레스 왕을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더니 오늘 우리에게도 또 다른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해결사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실 줄로 믿습니다.
우리 거기에 반응하자고요. 뭘로? 예, 글 쓰고 행동으로 반응하는 거예요. 기도실로 찾아가는 거예요. 그리고 역사에서 배우는 거예요. 그리고 resist. 오늘 이 탁류, 세상의 탁류 앞에 저항하는 거예요. 코로나 질병 앞에 저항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는 당시 마리 뒤랑이 그 시대를 리더하는 횃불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되어 있을 줄로 믿습니다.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.